네, 안녕하세요. 내가 아버지 김성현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이죠. 네, 오랜만에 익산에 왔어요. 시골집에, 네, 집에 김치가 없어가지고 김치를 가지러 왔는데 집에 어머님이 안 계셔서 볼장에 왔어요. 여기는 부송동에 있는 부송볼링센터입니다. 네, 뭐 총 레인은 20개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샵이 있어요. 홀드 예쁘죠? 그리고 화장실이 있고요. 입구에 들어서면은 왼쪽 좌측에는 볼링화가 구비되어 있고, 오른쪽하고 예, 양쪽으로 라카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카운터가 있고요. 시설이 상당히 깨끗하게 빠져 있어요. 예, 여기가 원래 남부탑 볼링장이었었는데 센터 자체가 리모델링을 했어요. 리뉴얼된 볼링장이라 상당히 깨끗해요. 라카도 이번에 새로 신경을 쓰셔가지고 라카도 깨끗하게 돼 있는 상태고, 여기 코로나 방역을 아주 잘 시행하고 있는 볼링장이에요. 네, 출입 등록증이 있어야 되고요. 예, 오랜만에 친구들이 보자고 해서 볼장에 잠깐 왔다가 지금 몇 게임 쳤는데, 레인 상태는 오일이 많이 빠져 있고, 예, 끝에서 강하게 들어가요. 볼링공이, 보시면 볼링공이 배저 익스트림 KVP인데, 그렇게 강하지 않은 볼인데도 끝각에서 강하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고, 상당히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제가 게임을 몇 게임 치고, 게임 친 영상 같이 올려드리고, 나중에 시간 되시면은, 익산에 오게 되시면 부송동 남부탑 볼링장, 예, 한번 와서 쳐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손님들도 많고, 예, 클럽 사람들도 많아요. 다음에는 다른 볼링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고, 예, 다른 볼을 뱉죠. 다른 볼을 지금 초빙 중이거든요. 그 볼 지공해서 그때 테스트 영상 한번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내가 오빠지 다음에 드릴게요.